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롯데 의성마늘 프랑크 일곱 개. 풍성한 맛과 향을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의성 마늘의 풍미를 더욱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사 위입니다. 오늘 만든 싱싱한 울팜 창녕 깐마늘. 최상 품질의 마늘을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깐마늘 중 이백 그램을 오천사백 원에 신선함을 그대로 집으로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이십오 년 숙성 의성 햇마늘, 토종 국산 마늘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쓰리 케이지, 구십에서 백 개 구성과 특대 사 킬로그램까지 준비되어 있어요. 신선하고 건강한 의성 마늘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롯데 의성마늘 비엔나 소시지 세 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의성 마늘의 풍미가 가득한 맛있는 소시지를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햇마늘, 의성 육쪽 통마늘의 풍성한 수확. 사 킬로그램 대품으로 김장 준비를 시작하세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최상급 국산 마늘을 만나보세요. 싱싱함이 가득한 맛.